지난해 크리스마스 아침, 집주인이 자고 있던 밤사이 동화처럼 누군가가 다녀간 흔적이 발견됐습니다. 선물을 놓고 가기는커녕 현금 백이십만 원이 든 지갑만 사라졌습니다. 경찰에 붙잡힌 이 도둑은 절도 등 전과 이십 범이 넘는 오십 대. 지난해 구월 출소한 직후부터 최근까지 청주와 대전, 원주 등 전국 열여섯 개 도시에서 예순한 차례에 걸쳐 현금 이천이백만 원을 훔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전체 범행의 대부분은 집안에 버젓이 집주인이 있었는데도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집주인이 방심해 문단속을 제대로 하지 않은 점이 오히려 범행 대상이 됐습니다.
새벽 한 세시반 넘어서 때요. 세 시 반 넘어서. 돈이 없어져서 가방이. 그래서 이제 보니까 도둑 맞아서 경찰에 신고했던 거죠.
동일 수법으로 신고된 이 남성의 범죄는 다섯 달 동안 일주일에 평균 세 건. 카드와 휴대전화 등 위치를 추적할 단서도 전혀 없어 씨씨티비 수백 대를 분석하고 추적한 끝에 검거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지역에 가서 씨씨티비로 동일인 있는 걸 확인하고 그 지역의 뭐 터미널이나 기차역을 다 어디로 빠져나갔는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동 경로를 계속 추적을 해나갔습니다.
경찰은 이 오십 대를 야간 주거 침입 절도 혐의로 구속하고 여죄를 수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제희원입니다.